안녕하세요. 인천의 소라예요.
다행이에요. 이번에 좀 이런 걸 좀 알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요.
네.
그 선생님도 직접 뭐 이렇게 다른 뭐 물론 무속인들이 많으니까 그런 선생님들한테 찾아가서 일부러 가시든 뭐 무슨 일이 있어서 가시든 이렇게 점을 좀 본 적이 있는지 아니면 다른 무속인 선생님들이 직접 오셔서 보고 몰래 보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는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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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죠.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많아요.
많아요?
은근히 많아요. 왜? 누가 잘 나간다. 그러면 그쪽 지역에서 아는 사람이면 잘 나간다든지 매스콤을 탄다든지 이러면 가보고 싶어 해요. 왜 가보고 싶어 하냐? 어떻게 해서 저렇게 하지? 이래서 호기심, 또 잘 불린다 하면 정말 잘 부나? 그래서 저도 사실 갔다 왔어요. 한 20년 전에.
아, 20년 전에요?
20년 전에. 왜냐면 그때 신받고 한 9년, 한 10년 돼갈 쯤인데 잘 본다는 거야. 우리 단골들이 와서 거기 잘 본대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그 진짜 걔가 잘 봐? 이제 동네니까 누구 이름을 대. 그래서 진짜 잘 봐? 그러니까 그런데 또 남 안 되는 거 바라는 것 같잖아. 그러니까 그 말을 못 하고. 아, 그래? 알았어. 이제 나 아는 친구 동생을 데리고 갈라고 그랬는데 걔가 자기하고 가재. 자기 동생 데리고 가지 말고 자기하고 가재. 근데 그 사람도 신을 받아서 아파트에다 요만하게 모셔놓고 잘 하지는 않아. 그냥 가족 건강, 자기 신랑이 하는 사업만 잘 되게 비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손님 오기들 바라지도 않고 어디 기도 가자 그러면 신랑이 가지도 못하게 왜 자기만 잘 되게 빌으라 그러고 기도 갈 땐 신랑이 데리고 가. 그러니까 우리네 학원 기도도 잘 안 가요. 그런데 같이 가재. 그러니까 자기도 내가 볼 때는 뭔가 궁금한 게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래 가자 그래서 갔는데 그 사람 사주를 넣으니까 물론 같이 갔으니까 엿보일 수도 있어요. 빛 보이는 것도 있어. 같이 온 사람한테 점사가 빛 보여서 이렇게 왔는데 이 사람 걸 일로 잘 봐줄 수도 있어요. 그건 나도 가끔은 한 번씩 그 전에 그랬어. 근데 보니까 걔는 아파트에다 내가 법당 어떻게 해놨다 그랬어. 요만하게 했다 했잖아.
네, 조그맣게.
그러니까 그냥 뭐겠어. 불사 항아리에다가 그냥 꽃갈에다가 옥수수 발언만 하는 사람이야. 근데 걔는 잘 불린대. 나는 못 불린대. 그때만 해도 걔가 내 일을 노다지 같이 다니는데, 아니 무슨 잘 본다 해서 왔더니 슬슬 혈압이 오르더라. 이게 잘 본다 해서 왔는데 이게 못 보는 정도가 아니라 이게 혈압이 오르는 거야. 그래서 야, 너 볼 거야? 그러니까 본대. 야, 볼 것도 없어, 가자 그냥 이랬어. 그러니까 그럴까요? 보니까 알잖아. 그러니까 그럴까요? 그래서 내가 봐줄게 가자 이랬어. 그래서 오면서 사실은 집이가 하도 잘 본다고 소문이 났다 그래서 내가 사실 이 사람이 보려고 왔다. 내가 볼라 한 게 아니다. 근데 내가 먼저 그냥 한번 봤는데 사실 일은 내가 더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 왔다 갔다 하는 단골들이 우리 집에도 그 사람이 온데 하도 자랑질을 하길래 자랑질 구경 왔어요. 미안해요. 이러고 이제 점사비는 다 줬으니까.
아,
미안해요. 이러고 왔어. 왜 난 사실 밝혔어. 왜냐면 나중에 알게 될 거잖아. 그러니까 같은 동네인데.
언젠가 알겠죠.
그렇지. 그래서 단골들이 와서 얘기하지. 야, 야, 조용히 해라. 어? 나 입 다물어라 그랬어. 근데 나도 점사 다른 사람들이 가서 잘 본다고는 하지만 어떻게 때에 따라서 엿보이든지 안 나올 때 있어요. 왜냐하면 제자들의 컨디션, 그 날에 그 사람 왔을 때에 연대가 또 있어요. 그 연대에 칠 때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기라 그러지. 기가 세고 낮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눌리키면 점사가 살짝 비켜갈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다 그런 건 아닌데 때에 따라 그럴 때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난 맨날 점 잘 봐. 아니야. 나도 점 안 나올 때도 있어 사실.
아, 선생님도요?
그럼 그거 다 잘 나온다고 장담하는 거는 뻥이야. 아이고 지랄을. 난 진짜 뻥이야. 그거는 말도 안 되는. 나 진짜 올해 6월 22일이면 30년이야. 딱 만 30년. 근데 작년부터 30년이라 했지만 6월 22일이 돼야 만이야. 근데 뻥이야. 아유, 다 잘 봐? 그러니까 육갑도 배우고 타로도 배우고 다 배우잖아. 왜? 그 사람들은 나 이해해. 자기가 점사 안 나올 땐 때에 따라 이것도 하고 저것도 끼워 맞춰서 봐주려고 노력하는 건 봐줄 수 있어. 노력도 안 하고 요걸로만 나 잘해 한다는 거는 뻥. 난 그건 인정하고 싶지 않고 나도 사실은 아주 100% 다 잘 보지는 않아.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나 그 사람들이 와서 점사 잘 봐서 소름 끼쳐요 막 이런 사람 있거든요. 그러면 야, 집이네하고 우리하고 연대가 맞나 보다. 점사가 잘 나오니까. 연대가 맞으면 점사도 잘 나오고 또 일이 정말로 힘들고 안 되던 사람 진짜 병원, 약국, 응? 이런 데도 보살 이 세 집은 연대가 맞아야 되고 합이 들어야 되고 그 사람 삼합이 들어야 돼. 그러면 병원 가서 수술도 잘 되고 걸어 들어갔다가 죽어 나와. 병원도 방향도 안 맞고 연대가 안 맞으면 죽어 나와. 거의 병원 갈 때도 항상 방향 보고 가야 돼. 나는 그래서 병원 갈 때 이쪽 방향 이쪽 방향 다 보고 가. 왜? 내가 그런 사람 여러 봤거든. 내가 한 지역에서 그렇게 오래 있기는 거의 드물어. 나 저 앞에 우리 저기 뭐 김보살이라고 했는데 걔하고 나하고는 오래 가네. 진짜 한 지역에서. 근데 한 지역에서 오래 가는 사람 별로 없어. 근데 병원도 그렇고 보살도 그렇고 정말 살기가 힘든 사람들 막 내리막길 타잖아요. 연대가 맞으면 벼락 부자도 돼.
벼락부자 진짜 연대가 맞으면. 그래서 나는 그거를 볼 때 삼합이 들어야 된다. 그건 나하고 삼합이, 나도 어떤 집 솔직히 잘 되라고 빌어 죽으라고 우리가 빌지. 굿할 땐 죽으라고 땅과 그냥 싸워가면서 띠제끼면서 그 신복 덕지덕지 입고 한복 입고 뛰어도 더운데 신복도 덕지덕지 입고 한양 12거리를 다 꺾을래봐 얼마나 힘들어. 그래도 잘 되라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 피땀 흘려가면서 가끔가다 눈 핏줄도 터지지만 이렇게 터져가면서 하는 거는 그 집 다 잘 되라고 하는데 안 될 때가 있고 늦어질 때가 있어. 그건 우리도 애 같아. 그런데 합이 드는 사람은 뭐 벌써 왔다 가면서 선생님 오늘 뭐 무슨 거래처에서 뭐 연락이 오고 뭐가 해서 너무 좋아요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 그럼 꾸준히 법당에 다니면서 초하룻날 불 밝히고 할아버지한테 인사 눈도장 찍으러 와라 이러지. 그건 왜냐면 교회도 가면 뭐 11조가 있듯이 우리 제자가 초하룻날 오면 자기네가 갖다 올려 불 켜고 기도해주면 그 돈 갖고 난 술도 안 먹어 담배도 안 피워. 물론 보살님들 술 먹고 담배 피운 사람은 그 돈 갖고 다 하지는 않아. 기도도 가고 뭐 법당에 필요한 것도 하고 이러지. 그러니까 보살이 어떻게 이슬 먹고 살아? 와서 초하룻날 와서 촛불 켜고 할아버지 눈도장 찍고 기도값 주고 가면 우리가 기도해주고 우리도 계속 그래서 저 축원카드 그 뒤에 쫙 깔린 게 그 다 축원카드야. 단골들이야. 어? 그런 축원카드들 그렇게 있는데 그 거짓불하고 그렇게 살겠어? 응? 난 거짓불은 싫어. 정말이야. 뭐 안 되는 건 안 되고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한 건 한 거야. 안 한 건 안 한 거. 그러니까 이 제자들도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은 표시가 나요. 자기네들이 와서 봐도. 그리고 뭐 평소에도 이렇게 법당에서는 말을 이렇게 술술 한데 나가서 앉아서 커피 먹으면 그 사람들이 뭐 물어보면 얘기하면 아우 보살님은 어떻게 그렇게 이웃집 언니처럼 그렇게 조용하냐. 나 안 조용해. 나 못됐어. 점사 나올 때 막 욕 나오면 욕 나온 대로 막 하지. 어? 그리고 내가 욕하는 게 아니야. 자기네들이 막 씩씩거리고 욕하잖아. 야, 너는 왜 이렇게 욕을 잘하냐? 야, 너 대고 막 그러니까 맞아요. 나 그렇게 해요. 이래. 난 내가 욕한 거 아니다. 아, 알아요. 이래. 난 그렇게밖에 못해. 그러니까 점사 나오면 나온 대로 봐주는 거고. 그러니까 남의 집에 갈 때도 저 집이 얼마나 나보다 잘 보고 어떤 요령으로 보냐? 어떻게 해서 잘 나가냐? 잘 나간다면 시샘일 수도 있고 궁금한 것도 있고 공부 아닌 공부 때문에도 갈 수 있고 나쁜 거 아니야. 가서 공짜 점 보는 거는 나쁜 거지만은 돈 놓고 정당하게 보고 오잖아. 할 수 있잖아. 난 누구든지 와도 좋아. 근데 우리 집에도 왔다 간다. 사실 오면은 내가 저쪽에 저 옆에 있을 때 하도 그때는 일이 많으니까 듣고 오는 거야. 근데 이렇게 보면 저 신장대처럼 있어. 저 신장대, 하얀 신장대. 그 신장대 할아버지가 뒤 딱 따라 들어와. 혹시 누가 집안에 이렇게 우리네 같이 신명 모시고 계시는 분 중에서 신장 할아버지가 대차게 차고 들어오신 분 혹시 아세요? 이러면 신의 제자는 있는데 이래요. 그러면 그분을 찾아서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잘 나가겠어요. 이러면 난 그거 몰랐는데 이래요. 근데 자기네 신명을 자기네가 못 찾을 때도 있어 사실은. 뭐 우리도 기도해서 그 신명을 찾기도 하지만 처음에 신고 탄다고 그 신명 다 찾는 거 아니야. 동자동녀든 대신 할머니든 뭐 도사 할아버지든 신장님이든 장군님이든 뭐 그 중에서 어느 분이 대차게 산신 할아버지든 대차게 차고 들어오셔서 불려주시는 분이 그때지. 그러면서 기도를 제자들이 다니면서 하고 새로 새 신명 진정맞이 왜 하게 제자들이. 진정맞이는 내가 신령님이 나 그만큼 벌어주고 도와주셨으니까 우리도 신령님한테 대우를 해드리는 거야. 대우해드리면서 하다 보면 새 신명이 또 차고 들어와요. 그럼 또 새 신명 합의 받아요. 새 신명 합의 받아서 그 신명이 들어오셔서 또 불려줘요. 그러면 먼저 잘 불려주셨던 분은 조금 쉬어요. 새로 새 신명이 들어오신 분이 또 불려주셔요. 근데 또 이게 있어. 또 내 말 듣고 새 신명 또 받아 모셨는데 뭐 안 되는, 아, 그 뭐 솔아보살이가 그 이러는데 그거 합의를 잘 받아야 돼. 진짜 들어오실 분인지 아닌지 그것만 잘하면 돼. 근데 그러지 않으면은 티격이나 신명에서도 그것도 그러니까 신의 길도 천층만층이야. 그러고 이 보살네 집에 다니면서 공부도 하지만 내가 기도 다니면서도 공부가 제일 중요해. 그래서 기도도 해야 되고 제자는 솔직히 모르겠어. 나는 28살서부터 이렇게 돼가지고 오면서 서울에서 사실 신을 받아가지고는 뭐가 뭔지도 모르고 솔직히 그때 내가 내 나이에 신 받아야 돼. 아파서 맨날 떼굴떼굴 보니까 신 받은 거지. 그러니까 신을 받아놓고 뭐 아파트에도 나도 요만하게 그 서랍장 있어. 그 위에다 촛불 촛 양쪽에 꼽는 거 두 개 해놓고 한 1년 2년 개겼어. 뭐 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러다가 어영부영 3년째 넘어가니까 몸으로 막 치고 들어와. 그러면 이제 그때 다시 신굿을 하고 해서 했긴 했지만 이게 노력이 많아요. 신의 제작길은 세상에 뭐든지 사업가든 사업가도 그렇잖아. 사업가도 노력해야 되고 잘 되면 사업가고 못 되면 사기꾼이 되는 거잖아. 우리도 보살들도 노력한 만큼 대만신이 되고 구만신. 세월 많이 갔다고 최고가 아니야. 저 만신이 무당이라 그러면 무식한 질한데 옛날에는 무당은 하늘과 땅 사이에 가운데 있는 무당이 신명 중간에서 전달하고 인간의 소통할 수 있고 접신한다 해서 무당인데 뭐 무당하면 욕한 줄 알고 뭐라 하는데 무당이 제일 좋은 말. 그 다음에 뭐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무속인 이러지. 근데 기자라 그러고 내가 우리 그때 당시 이제는 우리 위에 구간 선생님 다 돌아가시고 90된 사람 한 사람 계셔. 저 송림동에. 근데 그 할머니하고 이렇게 기도로 가면 맨날 산에 가서 아유 할아버지 애동제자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이래. 그래서 나는 모르니까 옆에 섰다가 할머니가 애동제자면 나는 뭐야? 그래서 그때 10년 돼갈 때니까 그랬더니 높은 신령님한테는 나이 골백살 먹어도 애동제자라는 거야. 어? 그래서 애동제자라고 해야 도와주시고 신명에서 연금도 주시는 거지. 나 잘났다 그러면 연금 안 주신다는 거야. 근데 지금 와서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 맞는 얘기 같아. 왜? 지금 나도 산에 가면 애동제자라 그러고 난 어디 가도 애동제자라 그러는데 어떤 애들은 보면 아, 내가 10년 넘었는데 왜 애기냐 그러고 내가 왜 애동이냐 그러고 난 놀래겠어. 나 배울 땐 나 그렇게 안 배웠어. 그러니까 그런 것도 공부야. 그러니까 나는 유튜브에서 지 잘났다고 자랑질보다 이런 것도 중간중간 우리 공부되잖아. 내 거 보면 공부도 될 수 있어. 응, 공부도 이게 되는 거야. 왜? 골백살을 먹어도 신령님한테는 외동이라 그래야 잘 불려주신대요. 그리고 연금도 주신대요. 그리고 나는 할머니한테 나는 그럼 뭐라 그래요? 할머니가 너는 애기잖니? 그때 애기라 하더라고. 애기 맞아. 근데 세월이 20년이 지나가니까 나도 모르게 애동제자 소리가 자꾸 나오더라고. 근데 그전엔 애기라 그랬어. 아유 할아버지 할머니 애기 아무것도 몰라요. 똥인지 된장인지 분별이 안 돼요. 그 구간 선생님들은 기도할 때 그렇게 하더라. 난 처음에 똥인지 된장인지 나 웃음이 났거든. 근데 할머니한테 혼났어. 너 된장 그 비슷한 거 갖다 놓고 똥인지 된장인지 냄새 맡아보지 않기 전에 너 알겠어? 이러시는 거야. 맞잖아. 변도 오래되면 냄새 안 나. 알겠어? 된장인지? 몰라. 그러니까 맞는 말이야. 그래서 남의 집에 점사도 보러 갈 수도 있고 그거 흉 아니야. 보러 갈 수도 있고 가서 공부도 되고 또 유튜브도 이렇게 재밌게 할 때 되면 자주 봐주세요. 재밌는 거 얘기 자주 해줄게요. 오케이?